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네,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
네네네.
기분부터 저부터 할까요?
너부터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이니입니다. 샤이니월!
안녕.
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아, 이 함성과 열기 진짜 많이 그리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네요.
네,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에스엠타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저희 또 멤버들이 또 이 자리에 함께 했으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어, 저희 리더 온유 형은 지금 일본에서 이제 투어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 막내 태윤이는 지금 열심히 왜요? 열심히 군복무 중이어서 내년 에스엠타운 때는 또 완전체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게 뭐 얼마나 된지 모르겠어요. 그죠? 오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상당히 진짜 오랜만이죠.
본인도 무대 되게 오랜만에
저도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앞에서 너무 오랜만이어서 솔직히 아까 아까 무대 처음 걸어 나올 때 아, 너무 설레더라고요.
아, 그죠?
네.
아니
특히 아, 여기 우리 샤이니 월드 아, 빛납니다, 빛나. 역시 네.
역시 많이 계시긴 한데 또 곳곳에 이렇게 아니, 아니,
곳곳에. 저한테 인사한 거 아니죠? 네. 곳곳에 진짜. 어.
어. 아, 제가 뭐 사실 하고 싶은 말도 많았는데 얘가 다 말해버려가지고.
네. 아, 죄송합니다.
어떤 뭐, 뭐 하세요 요새?
예. 아, 저는 요새 쉬고 있죠. 네. 아, 촬영하고 있고.
아니 그 차, 창민 선배님이랑 뭐 하나 또 하시던데.
아, 네. 또 우리 성민이 형과 또 얼마 전에 또 예능 함께 또 찍고 왔고요.
네. 그 골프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열심히 찍고 왔습니다.
네. 저, 저를 제가 그 방송하는 모습은 평생 보실 수 없을 테니 우리 민호를 통해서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언젠가 하게 될 수도 있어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모르는 일이에요.
안 해요, 안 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네, 뭐 놀토와 나혼상에서 아주 큰 활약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놀토 에스엠타운 특집 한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그럼 노래는 네, 그 부탁드릴게요. 그 이수환 선생님 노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렌지 따봉이요?
미리 이제 그 예습 좀 하고 가게요.
네, 네, 네. 그건 맞춰도 맞춰도 되게 재밌고 못하면 되게 이상해지는 거 아닌가요?
맞춰야죠.
아, 그래.
네, 맞춰야죠.
아무튼 이렇게 너무너무 봐서 반갑고 오늘 또 많은 후배분들이랑 오늘 소개, 새로 소개하는 후배님들도 계셨고 또 에스파도 지금 손에 꼽게 만나고 있는데 제가 한 다섯 번 못되게 봤거든요.
아, 그쵸. 와, 저 오늘 두 번째.
<laughs> 그죠?
네. 어, 공복무 중에 나와가지고 어, 진짜 오랜만에
네. 약간 무슨, 무슨 몇 번 안 본 가수 보듯이 오늘 내가 봐가지고 좀 신기했는데, 네, 코로나 때문에 그런 일도 있었네요.
서로 신기해한 느낌이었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오랜만에 소녀시대 선배님들의 모습도 볼 수 있게 되었고, 네. 너무 저도 그 했어. 그래서 챌린지 했어요?
아, 조만간 해야죠.
네.
네, 네, 아직 안 했어요.
아, 아직 안 했어요? 춤만 배워놓은 상태군요.
예.
아무튼 그런 갈등 뛰는 일이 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선배님들 무대도 너무 멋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는 또 무대를 했으니 또 좋은 모습들로 인사드리 알잖아.
정확합니다. 저희가 오래 시간을 끌면 끌수록 어, 뒤에 더 화려한 무대들이 화려하지 않아질 수 있으니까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연 끝까지 안전에 유의해서 어, 좋은 관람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샤이니 완전체 모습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컨템포러리 밴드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알았죠?
샤이니원 사랑해!
고마워.
어디, 어디?